팽팽했던 피부가 사라지고
왼수 같은 처짐만 남은 그대들을 위한 성형 솔루션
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리프팅의 세계가 지금 펼쳐집니다.
펼쳐집니다.
제가 약간 오늘 여기 이중턱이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.
아, 네, 맞아요.
또 리프팅이 가능한가요?
그럼요. 그 이중턱이 보통은 여기 지방이 많은 경우도 있고, 지방이 많은 경우에는 지방을 빼는 지방 흡입을 좀 하기도 하고요.
아, 여기를요?
그쵸.
오.
또 이렇게 피부가 처진 경우, 살이 좀 내려온 경우, 그런 경우에는 엘라스티쿰이라고 하는 탄력 밴드를 좀 이용해서 그 부분을 좀 같이 개선을 해줄 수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 그 탄력 밴드 하면 효과가 좋아요?
엄청 많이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올라가요. 딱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
아, 그래요?
탄력 밴드를 이렇게 귀 뒤에 단단한 근막에 걸어서 묶어주게 되면은 여기 이중턱 있던 부분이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됩니다.
쏙 들어가는구나.
그리고 턱선 라인도 이렇게 좀 살아나게 되고.
괜찮은데? 그래요? 근데 만약에 얼굴에 살이 많으면은 이게 리프팅이 효과가 많이 안 나요?
살이 많으면 무거워서 조금 당겨지는 게 조금 더 힘들기는 하죠.
아, 그래요? 그럼 그럴 때는 이제 얼굴 지방 흡입을 하고 해야 돼요?
네네. 같이, 예, 지방흡입을 같이 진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, 지방흡입까지 조금 좀 무섭다 그러면은 윤곽주사 정도로 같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그래요?
지방을 좀 같이 빼줘야지 효과가 더 많이 커요. 그래서 지방흡입을 같이 하는 거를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.
원장님, 그 엘라스티쿰 같은 경우는 절개 부분이 있는 거예요? 아니면?
사실 절개라기보다는 작게 그냥 구멍만 뚫어서 요 아래쪽과 요 아래쪽과 귀 뒤에 구멍만 뚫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흉터가 보이거나 이러는 수술은 아니에요.
네. 아, 그래요? 그럼 원장님 구멍이 아주 작아요?
네, 아주 작아요.
오. 감사해요, 원장님.
<laughs>
가겠습니다. 네.
네. <laughs>
<laughs> 저 해야 돼요, 원장님? 저 진짜 고민이거든요.
아니, 별로 없어요. 별로 없는데 지금 보면은 밑으로 내렸을 때 여기 내려오는 살들 있잖아요. 요건 요렇게 많이 올라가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요 처진 부분은 좀 많이 개선될 수 있고, 근데 심하신 분들은 훨씬 더 심하거든요. 심한 편은 아니에요.
네. 아, 그래요?
이중턱 리프팅은 굉장히 탄력 밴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, 그렇지만 효과는 굉장히 큰 그런 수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하고 나서 붓기도 많지 않고 멍드는 경우도 사실 거의 없고, 수술 시간도 한 30분 이내로 굉장히 짧고 회복 기간도 사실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아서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효과적이고 강력하게 이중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절개가 <laughs> 따로 절개가 들어가지가 않고 구멍만 뚫어서 하기 때문에 흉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
아, 그리고. <laughs> 구멍. 네, 원장님 너무 수고하셨어요, 원장님.
네, 감사합니다.
진짜 대박이에요. 역시 은우님.
<laughs> 네.
역시 은우님이에요, 여러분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뵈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안녕.
<laughs>